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멋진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을 방문하려 합니다. 이곳은 지하철을 타면 쉽게 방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는 점점 방문객들이 늘어나면서 서울의 대표 명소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로 올 하반기부터 폐쇄될 예정이니 빠른 시일 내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당분간 가지 못할 명소와 더불어 근처에 함께 가볼 만한 곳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여행 출발합니다. 노량진역에서 10분 정도 걸으면 129 센터가 보이는데요. 바로 옆에는 공원 입구가 있습니다. 이곳이 첫 번째 목적지인 사육신 역사공원입니다. 단종을 복위하려다 목숨을 잃은 7인의 묘와 위패가 있는 곳입니다. 공원은 작은 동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서 오르막을 조금 오르면 사당 입구인 불이문이 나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문 하나를 두고 조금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커다란 나무와 잘 가꾸어진 정원이 고요하면서 경건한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서울 시내에 이런 역사적 장소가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사육신은 6명의 충신인데 무덤과 위패가 7개인 이유가 궁금했는데요. 현대에 와서 사육신 역사공원을 조성할 때 단종 복위 운동을 주도하다 목숨을 잃은 한 명의 위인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사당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한강과 63빌딩이 바로 보이네요. 여의도와 가까운 전망으로 특히나 불꽃축제의 명소로 꼽히기도 합니다. 공원 안에 있는 노들역 표지판을 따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옆에 아파트가 있는 이 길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공원 입구를 나와 왼쪽 방향으로 조금만 가면 노들역이 나옵니다. 노들역과 노들나루공원을 지나 계속 직진합니다.
제가 다음 장소로 걸어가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10분 정도 걸어서 도착한 이곳은 한강대교입니다. 한강대교는 서울의 근현대 역사를 함께한 귀중한 유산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만든 한강 최초의 인도교로 대홍수 때 다리가 유실되거나 6.25 전쟁 때 다리가 폭파되기도 했습니다. 실제 총탄의 흔적도 남아있고 불발포탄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한강을 바라보고 5분 정도 걷다 보면 다리와 연결된 섬이 나옵니다. 노들섬은 노을의 명소로 알려졌을 뿐만 아니라 공연과 갤러리, 그리고 자연이 어우러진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작년 한 해에만 150만 명이 방문했으며 지금도 꾸준히 방문객 숫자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하반기부터 전면적인 리뉴얼 공사로 당분간 섬 전체가 폐쇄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섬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노들섬 명소 중 한 곳인 노들서가입니다. 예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고 자유롭게 책도 읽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깔끔한 야외 관람석과 넓은 잔디가 조성된 이곳은 잔디마당입니다. 시민들의 쉼터로 이용되거나 공연이나 행사가 열리기도 합니다. 관람석에 앉아 커피 한 잔 시켜놓고 여유로움을 만끽하기 좋았습니다. 잔디마당을 지나면 한강과 바로 마주한 공원이 있습니다. 한강철교와 건물들을 배경삼아 여유롭게 치맥을 즐기거나 가볍게 소풍을 즐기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서울의 아름다운 노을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노을은 잠시 후 다시 방문하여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섬 외곽을 따라 걸을 수 있는 둘레길이 있는데요. 대략 1.5km로 30-40분 정도면 섬 한 바퀴를 모두 걸을 수 있습니다.
한강을 바로 옆에 끼고 천천히 걷다 보면 강바람으로 인해 마음속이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잔잔한 한강의 물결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치 강 한가운데 떠있는 기분까지 듭니다. 섬은 크게 동쪽 섬, 서쪽 섬으로 나누는데 서쪽 섬은 노들스퀘어가 있고 동쪽 섬은 수년간 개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쪽은 자연스레 생태계가 조성되는데 바로 노들숲입니다. 맹꽁이나 희귀종들이 서식하는 중요한 곳이라고 하네요. 동쪽 섬 끝에는 넓은 헬기장이 있습니다. 유명 예능 프로그램 촬영 장소이자 이곳에서 보는 일출은 장관이라고 합니다.
나 저기는 못 갈 것 같아.
이처럼 노들섬은 문화와 자연공간이 어우러진 곳인데요. 앞으로 세계적인 건축가가 설계하여 새로운 랜드마크로 만든다고 합니다. 매년 동안이나 방문을 할 수 없어서 아쉽지만 더욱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합니다. 노들섬을 방문할 때에는 버스를 타고 쉽게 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하철 4호선 신용산역 2, 3번 출구 또는 9호선 노들역 1번 출구에서 출발하여 노들섬 정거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볼 곳은 정조대왕의 효심과 권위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한강대교 노량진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중간에 길을 건너는 횡단보도가 없기 때문에 꼭 동쪽인 다목적 홀이 있는 곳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한강대교 끝에서 횡단보도를 건넌 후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용양봉 저정입니다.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가 있는 화성으로 행차할 때 잠시 한강에서 쉬던 곳입니다. 지금은 고가도로가 앞을 가리고 있지만 예전에는 한강 전역이 다 보이는 언덕이었다고 합니다. 규모도 지금보다 더 컸다고 하네요.
실내에 들어가면 정조 능행도와 화성행행 반차도가 일부 재현되어 있습니다. 능행도 속 그림에는 용양봉 저정의 모습이 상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차도에는 1700여 명의 사람과 800필의 말이 그려져 있다고 하니 당시 행렬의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용양봉 저정을 나와 약 100m 정도 이동을 하면 공원 입구가 나옵니다. 아름다운 한강 풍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와 카페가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높이에 따라 전망대들이 각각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낮은 전망 쉼터를 시작으로 두 번째로 만난 이곳은 틈새 전망대입니다. 틈새라는 이름에 걸맞게 조그마한 공간입니다. 다음 도착한 곳은 하늘 전망대입니다. 멋진 한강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주변에 있는 시설들이 야간에는 아름다운 조명으로 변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마지막 장소는 정상 전망대입니다. 한강과 동작구 일대를 두루 볼 수 있습니다. 세 곳 모두 아름다운 한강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서울 불꽃놀이 명소로 손꼽혀 축제 기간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붐비는 곳입니다. 정상 전망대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작은 공원이 나옵니다. 탁 트인 곳에서 홀로 서 있는 이 건물은 카페 더 한강입니다. 최근 SNS에서 멋진 경치로 유명한 곳입니다. 1층 발코니에서는 한강과 서울 도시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2층으로 가면 먼저 커다란 통 유리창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창 너머로 보이는 한강의 전경이 감탄을 불러일으킵니다.
석양이 도시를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고 있는 노을도 정말 아름답지만 노을섬의 노을을 감상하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노들섬은 이따금 노을섬이라고 부를 정도로 노을 명소인데요. 시민들은 물론 사진 작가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도시의 빌딩 숲과 한강철교, 그리고 그 위를 바삐 지나가는 지하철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땅거미 지는 어둠이 찾아오면 도시의 조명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가 저물면 이곳 노들섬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볼 수 있습니다. 낮에 방문했던 용양봉 저정공원에는 야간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모습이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한강 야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강에 떠있는 노들섬과 도심, 그리고 자동차의 형형색색 빛이 아름다운 도시의 밤을 밝혀줍니다. 낮에도 정말 멋있었던 곳이지만 야간에도 한번 방문하셔서 아름다운 모습을 눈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에 오늘의 여행 장소를 모두 모아두었으니 여행을 계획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